택시를 타면서 범죄의 대상이 될까 두렵다면 알아야 할 가짜 택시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가짜 택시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택시를 타기 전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바로 번호판입니다. 사업용 택시에는 아빠, 사, 자 네 가지 문자가 사용되는데 네 가지 문자가 아닌 다른 글자가 쓰여 있다면 개조된 불법 차량일 확률이 높습니다. 쉽게 아빠 사자로 기억하세요. 두 번째, 등록번호판의 색상을 확인하는 것입니다. 택시는 운송사업용 차량이기 때문에 노란색 등록번호판을 사용해야 합니다. 택시를 이용할 때 색상이 노란색인지 확인해보세요. 세 번째, 확인을 못한 채 택시를 탔는데 황무지로 달려가고 수상한 느낌이 들 때는 일일이에 신고를 하세요. 신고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일일이에 전화를 건 뒤 경찰관의 안내에 따라 숫자 버튼을 똑똑 누르면 말하기 힘든 상황임을 알릴 수 있습니다. 똑똑 소리를 들은 경찰은 말없는 일일이 신고임을 확인 후 보이는 일일이 링크를 발송합니다. 신고자가 개인정보, 위치정보 등 활용 동의를 클릭하기만 하면 영상 전송, 위치 확인, 비밀 채팅이 가능하므로 경찰이 신고자의 위치와 주변 상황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에서 올바른 신고를 통해 위험 상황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택시기사가 주는 음식을 섭취하지 마세요. 음식에 수면제와 같은 위험 물질이 섞여 있는 경우 위험 상황에 노출되기 쉬워지기 때문에 절대 섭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다섯 번째, 합승 거부하기. 택시를 이용할 때 다른 사람과 함께 합승을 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택시를 타고 가다가 손님과 택시기사가 공범이라는 기사를 종종 접합니다. 이렇듯 동승하는 경우 위험 상황에 두 배로 노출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